안녕하세요. 곰청망청입니다. 이번 5월 연휴 어떻게 보내셨나요? 저희는 경상북도 대구 여행을 다녀왔습니다. 2박 3일의 좀 짧은 일정이었는데 재밌었던 대구 여행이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10분에 마산으로 가는 KTX 한천 215 열차입니다. 이 열차는 우리역에서 두 개의 열차로 분리 운행하는 열차입니다. 승차권에 표시된 비동어차 위치에서 열차에 승차하시기 바랍니다.
보통 어떤 도시 놀러 가면 대중교통을 한 번씩은 다 타보는 편입니다. 대구 3대 빵집이라는 거 한번 들어보셨나요? 바로 앞에 보이는 빵장수 단팥빵이 이 세 집 중에 하나랍니다. 없어. 오. <laughs> 그놈의 쌈빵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예약했거든요. 네.
잠깐만 들어오시면 전자레인지라든지 차라든지 커피 셀프로 이용하시면 되고요. 뭐 라면이라든지 넉넉 할 수 있는 거 있고 이렇게 가면 이 방향으로 걸어서 한 7분 정도 가시면 됩니다.
음, 음,
보면 방향이 이렇게 하면 저쪽 건물 보면 저쪽 방향 넘어가면 이쪽이 대구는 동성로라 해가지고 여기 모든 게 다 있어요.
음, 음,
뭐 백화점 이 코스가 여기 가깝고 좋더라고요. 그냥 요 이 코스 뭐 식사하시고 이 코스 갔다가 서문시장 야시장 8시, 7시, 6시, 7시부터 하니까 그렇게 뭐 하시는지 아니면 뭐 어떻게 스케줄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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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요 양쪽에 신발장이거든요. 혹시라도 주무실 때는 받아주시면 됩니다.
아,
들어오시면 됩니다. 수건하고 드라이기하고 마무리 있고 보시면 되고요. 이걸로 TV 보시고 뭐 다른 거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?
없습니다. <laughs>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드릴게요.
<laughs> 예, 뭐든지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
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편히 쉬세요.
네.
이거. 건너빵.
안 꺼낼까? 여기 안, 여기 안.
다 숨는 거야? 여기 일단 얘부터 줄 서자 그러면.
딸기 아니면 샤먹.
그래?
하나.
물에 젖지 않은 성냥개비 갇혀 그대 나에게.
오, 나저씨 아니네.
안 먹어.
이게 제일 맛있다. 가는 심정이 어떠신가요?
기분이 좋아요.
어색한 웃음 뭐야? 빨간색인데?
이게 대구.
내가 앞으로 갈게. 심심해? 이거 너무 유치한 거 아니야? 아니야? 후룸라이드 처음 타신다고요? 소감이 어떠세요?
재밌어요. 아니,
뭘 타지도 않았는데.
일단 재밌어.
재밌을 것 같아? 인생 처음 후룸라이드네요? 자, 준비되셨나요?
네. 앞에나 보셔.
예.
여기는 좀
오우씨. 아우, 차가워. 얼굴 다쳤네. 아우, 차가워. 아, 차가워. 재밌었어? 난 아빠 이마에 다쳤어.
한 마리.
점수 한번 볼게요. 2점,
오!
2점,
2점.
2점.
2점이네.
저희가 달팽이 하나 가져갈 수 있어요.
달팽이.
인형은 교환이나 환불 불가능하니까 상태 확인 부탁드릴게요.
네. 네, 와.
귀엽다.
귀엽다.
아이스크림 좀 먹자.
아이스크림.
그래?
근데 어쨌든 재미가 있었잖아, 그지?
그래도 하나 건졌대.
차가 활라인 넘지 않고 여기서 한번 던져볼게요. 화이팅! 아, 튕겼어요.
여기를 세게 맞추래. 오케이.
아, 튕겼어요. 아, 우리 힘 세게 던질게요.
아, 안 된다.
아, 너무 세게 던졌다.
감사합니다. 네.
녹으니까 빨리 먹어야 돼.
오, 오, 키링. 나이스인데? 오. 이렇게 냄새가 좋더라고.
여기서 저기 바람 타봐요.
어때? 혼자 타는 소감이 어때?
개빨라요.
안 무서워?
살짝?
살짝?
거꾸로 돌아가는데, 그러니까 약간 뭐라 그래?
재밌다고?
소리 한 번도 안 질렀어.
진짜? 나 엄청 잘 타네.
뭐야, 이거 떼졌다.
얘 이름이 뭐라고?
비비 슬러시. 아빠가 데리고 오는.
우와. 최악이다 진짜. 진짜 최악이다. 너무 싫어 진짜.
귀여워. 애기
굉장히 치열한가 봐.
어머, 어떡해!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!
너 엄마, 나 이거 찌꺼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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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꺼리. 아니면 먹으면서.
네가 다 털어먹으면 안 된다. 흘리는 게 반인 것 같은데.
물리거나 뒷발을 보라 파!
83타워 높이가 어느 정도 되냐면 서울 N타워보다는 조금 높고 파리 에펠탑보다는 조금 작습니다. 왜? 됐어, 됐어. 여기까지만. 여기까지만. 운행 종료했습니다. 걸어가세요. 그런 거 아니야?
시원하게. 전망대도 보고.
그리고 약간 오른쪽으로 쏠리는데
애들 이쪽으로 잘 가봐.
너 왼쪽으로 가.
편하나 봐. 아, 여기서 호응이, 야.
아, 대구는 역시.
와, 호응 봐, 저기 호응 봐. 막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어서오세요.
자, 여기까지가 1편이었고요. 2편은 다음 주에 업로드 하겠습니다. 안녕!